안녕하세요 여러분, KR Job in NL 네덜란드 recruiter 유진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점심시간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 회사를 다니면서 점심시간을 30분 정도 갖고 있어요. 사실 제가 한국에서 군복무할 때 장교로 해서 그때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을 좀 했는데, 그때는 이제 점심시간이 1시간 정도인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사실은 그때랑 비교하면 생각보다 시간이 짧은데, 네덜란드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때 대부분 빵을 먹거나 샐러드를 먹거나 간단하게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30분 정도 시간이 있으면 간단하게 담소를 나누면서 식사를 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50여 명 정도 다니고 있어서 포시국 이전에는 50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이 따로 있었어요. 식당이라고 해서 업체가 하는 건 아니었고, 이제 어떤 아주머니께서 간단하게 빵, 샐러드를 먹고 햄이나 치즈, 버터 등등 삶은 계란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뷔페식 식당에서 먹었어요. 이제 아무래도 한국 사람인 것도 있고 특히 겨울에는 좀 따뜻한 게 좀 땡기잖아요. 매일은 아니지만 보통 수요일이나 금요일에 따뜻한 스프가 나왔어요. 그리고 아주머니 중에 한 분은 요리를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그런 좀 고급 스프를 많이 준비를 하셨어요. 그렇게 따뜻하게 국물을 먹은 기억도 있습니다. 이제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채식주의나 다양한 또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예를 들어 이제 회사에 모슬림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또 특정 음식을 못 먹잖아요. 식사를 준비하는 아주머니께서 그런 사람들까지 다 고려해서 이제 식사를 준비해줘서 그런 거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보통 자연스럽게 본인 가까이 앉는 팀원들이랑 앉아서 먹기 마련이지만, 오히려 그러지 않고 자리가 이제 차는 대로 순서대로 많이 앉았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을 보통 본인 팀이 아닌 평소에는 교류가 없거나 업무를 하지 않아서 잘 몰랐던 다른 직원들, 동료 직원들을 대화도 해보고 알아가는 시간으로 많이 썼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cruiter로 일하니까 보통 recruiting이랑 관련된 팀만 일을 하는데, 다른 재무팀 또는 인사팀 그리고 IT팀 같은 사람 경우에는 같이 업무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대신에 이제 점심시간에 같이 앉으면 옆자리에 앉은 김에 이렇게 서로 이제 통성명도 하고 무슨 일을 하는지도 물어보고 이렇게 가볍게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이렇게 알아가곤 했습니다. 같은 팀이라고 해서 시간을 맞춰서 굳이 식사를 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개인적으로 볼 일이 있으면 당연히 나가서 볼 수도 있었고, 제가 그날 좀 일이 바빠서 식사를 좀 하지 않거나 식사 시간을 줄여서 일을 충분히 잘 하고 제 시간에 퇴근을 하고 싶으면 굳이 같이 가지 않고 식사를 안 해도 괜찮았어요. 저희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점심을 같이 먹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항상 본인이 싸온 도시락을 본인 자리에서 까먹고 계속 일을 했습니다. 점심시간 주제가 되게 가볍고 재밌는 게 많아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또 이렇게 좀 실없는 농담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뭐 재밌는 농담을 하면 농담을 푼다든지 아니면 말꼬리에 말꼬리를 물면서 아재 개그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많았고요. 월요일 또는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주말 전이나 주말 후잖아요. 주말이 오면 뭘 할 건지, 주말에 뭘 했는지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공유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휴가가 되게 네덜란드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요. 궁금하시면 이제 저번 영상 휴가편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름 휴가는 어디로 가서 어디가 좋았는지, 또는 겨울 휴가는 어디를 가서 어디가 좋았는지 이런 꿀팁들을 서로 나누는 시간으로 잘 썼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저희가 2020년 3월부터는 식사를 같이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싸온 거를 본인 자리에 먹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점심시간에 같이 이렇게 둘러 앉아서 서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얘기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조금 덜한 것 같아서 아쉬운 것 같아요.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게 보통 사무실이 있는 사무지역이 있으면은 사실은 근처에 식당이 잘 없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건물 뭐 지하나 1층에 식당이 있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근처에 식당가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데 네덜란드는 사무지역이 있으면 진짜 사무실들만 있고 근처에 뭐 이렇게 간단하게 살 수 있는 슈퍼나 식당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인지 점심시간쯤이 되면은 노랫소리가 밖에 들려서 밖을 보면은 다양한 음식을 실은 슈퍼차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옵니다. 그럼 슈퍼차에 가면은 이제 간단하게 여름에는 아이스크림도 많이 팔리고요. 이제 점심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샌드위치나 다양한 먹거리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가끔은 그렇게 슈퍼차에 가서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인턴을 했던 곳에서는 IT 기업이었는데 이제 인도계 직원들이 많았거든요. 점심시간마다 좀 재밌는 풍경이 있어요. 점심시간만 되면 어디선가 차가 와서 트렁크를 열고 대기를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나와서 무언가를 받아가는 거예요. 인도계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 같은데 자동차 뒤에 도시락을 가득 싣고 와서 인도계 직원들이 주문한 도시락을 나눠주는 풍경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무래도 카페테리아 음식이 매번 바뀌어도 좀 비슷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같이 일하던 인턴 동료가 터키 친구였는데 그 친구 아이디어로 같이 한번 potluck 파티를 하자. 그래서 본인 나라 음식을 갖고 와보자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만 해도 이제 터키, 루마니아, 이제 한국, 네덜란드, 프랑스, 남아공 등등등 조금 되게 다양했거든요. 점심시간에 본인 나라 음식을 갖고 와서 이렇게 나눠 먹은 적이 있어요. 그때 뭐 이제 터키 음식이나 루마니아 음식 같은 거를 처음 접해봤는데 저는 그때 간단하게 김밥 재료를 만들어서 이제 직접 김밥을 싸먹게 했는데 서로 그렇게 이제 다른 나라 음식을 먹어보는 거는 되게 좋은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점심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끼에 한 4유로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5, 6천 원 정도 계산해서 하루 점심 비용이 책정되는데 이제 한 2,500원에서 3,000원 정도는 제가 부담하고 나머지 반은 회사에서 부담하는 형태를 띠고 있어요.
점심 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간단간단하게 먹잖아요. 그리고 칸틴에서 간단하게 5, 6천 원 정도 내면은 저는 반밖에 안 내니까 하루에 2, 3천 원이면은 한 끼를 때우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돈 절약하는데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외식을 계속 할 경우에는 네덜란드도 간단하게 스낵만 먹어도 기본적으로 5, 6유로, 그러니까 한 7, 8천 원 정도 들고 조금 괜찮게 이제 점심을 먹겠다 하면은 10,000원 또는 15,000원 이상 들 때도 있거든요. 회사에서 간단하게 해결을 하고 이제 저녁을 보통 맛있게 먹다 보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런 식비 같은 거는 많이 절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네덜란드 점심시간은 정말 30분 정도 점심을 먹고 잠깐 일을 중단하면서 좀 재충전하는 시간으로 짧게 활용을 하고 쉬는 시간으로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이 30분이니까 아무래도 9시부터 일을 하면 5시 반 정도에는 퇴근할 수 있겠죠. 만약에 점심시간이 1시간이었으면은 9시에 출근했다면 아무래도 6시나 좀 그 시간 이후로 일을 해야 되는데 점심시간이 짧다 보니까 점심시간 포함해서 8시간 반 정도 하고 바로 집에 갈 수 있어서 저는 지금도 그 점을 아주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점심시간에 네덜란드 문화는 어떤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찍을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